오, shit the fuck, 씨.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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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왔다, 나왔다. 나온 거 아닌가? 좆됐다, 좆됐다. 좆됐다, 좆됐다. 빨리 열어, 빨리 열어, 빨리 열어. 씨발. 좆됐어. 빨리! 우와, 씨. 아니, 아니, 에어리언 나왔어, 에어리언. 아, 나. 갔나? 아, 나. 에어리언이 그새 나오냐? 일단 앉아. 씨발. 야, 잠깐만, 쟤 안 갔는데? 야. 좆됐다. 아니, 안 가, 애가. 오씨, 깜짝이야, 씨. 안 가는데? 모르겠어요. 에어리언 잡아본 적이 없어. 내가 볼 때는 좀 기다렸다 가야 돼요. 꽤, 꽤 기다렸다 가야 될 것 같아. 그러니까 내 주변에서 BGM이 없어져도 있잖아. 위험해요. 좆됐다. 야, 에어리언 이렇게까지 왔다가? 에어리언이? 야, 에어리언이 완전히 무슨, 야, 경비 수위 아저씨야, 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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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씨, 야, 하, 아, 아, 진짜. 와, 대박. 야, 존재감 개 새로워. <laughs> 야, 사람 뼈다귀 다 무너뜨리고 가버리네. 아, 야, 진짜. 와, 야, 이거 진짜 한참 있다 가야 돼, 정말로, 야. 와. 야, 에어리언 존재감 개쩐다. 야, 이거 진짜. 아니, 무슨 에어리언. 야, 에어리언이야, 숨어! 어디에? 서랍에! 이게 말이 됩니까, 지금 이게 진짜.
노래 안 끝났어 지금. 또 올지도 몰라 여기 열고. 와, 좆됐다. 와, 지금 가지를 않냐. 아, 나 한번 가보자. 에어리언이 했던 것 봐. 에어리언 여기 왜 지나가면서 여기 전부 다 이런 거 다 부숴버리고 갔어요. 모가지 그래 사람 모가지를 뜯어버렸어요. 와, 저 씨발 어떻게 저거를! 야, 저걸 어떻게! 야, 쟤를 어떡하냐고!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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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왔다. 아니 쟤를 어떻게 하냐고. 야, 갔나? 아, 쟤 어떡하지? 아, 소리 개극혐. 그냥 평생 여기 짱밖에 살고 싶다 진짜로. 진짜. 아니야 아니야, 나 없어요 없어요 없어 없어. 와, 나 진짜 뛸까 그냥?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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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불가능이야 야. 와, 나 아씨. 이제 달려간다 달려간다. 다른 데 달려갔다. 아니 무슨 선빵이야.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 씨. 아, 이거는 어쩔 수 없어. 나가야 돼. 이거 나가야 되고. 와, 씨, 바로 앞까지 왔었네. 아, 진짜 어떡해.
아, 아. 씨발 새끼야! 어떡해! 미나토 됐어.